어, 우리 친구들 레고 갖고 노는 거 좋아하세요? 음, 선생님은 레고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선생님 그 남편이 레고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집에 막 레고를 엄청 만들어 놓고 이러다 보니까 레고의 매력에 조금씩 빠진 것 같아요. 선생님은 그 디즈니 레고를 되게 좋아해서 미키마우스나 막 도널드 덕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직 그 레고랜드에 가지는 못했어요. 강원도에 가고 싶은데 강아지를 요새 많이 키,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강아지랑 같이 안 가는 곳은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바로 이 레고와 관련된 그런 영어 지문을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Unit two. Places. Reading one. Dear Yolanda, I am having a great vacation in Denmark with my family.
요란다라는 친구한테 얘가 편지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I'm having a great vacation in Denmark with my family. 나는 비동사 플러스 ing 갖고 있는 중이야. 훌륭한 휴가를 덴마크에서 내 가족과 함께.
Today, we went to Legoland.
자, 덴마크에도 레고랜드가 있나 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레고랜드에 갔어. 자, 그쵸. Went 같은 경우 우리 친구들 다 이 정도는 알죠? go의 뭐예요? 과거형이 되겠죠.
Everything there was made out of Lego pieces. Over fifty-eight million Lego pieces.
자, 봤더니 그치, everything 모든 것이 거기는. 그래서 모든 것은요, 우리 친구들 알아놔야 되는데 everything 모든 것이니까 선생님 복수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Every는 언제나 단수 취급이에요. 꼭 알아놓으세요. Every는 언제나 단수 취급. 그래서 누구예요? Was예요. 거기 있는 모든 것은 was made 만들어졌어. 뭘로부터? 레고 조각으로부터. 오백, 어, 저 오백팔십, 백만이니까 백만, 천만, 오천팔백만이 넘는 레고 조각들.
Inside Legoland were some tiny cities made out of Lego bricks.
저기 중요한 문장이 있는데요. Inside Legoland were 이게 동사고 some tiny cities가 돼요. 어, 선생님 왜요? 자, 원래 문장은 뭐냐면 some tiny cities made out of Lego bricks were inside Legoland 였어요. 이게 원래 문장이에요. 음, 됐어요. 자, 보면은 어, 선생님 이게 뭐예요? 몇몇의 작은 도시들 주어예요. 도시들은 도시들인데 괄호 묶는 연습해 볼 거예요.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예요. 레고 벽돌로부터 만들어진 몇몇 작은 도시들은 were 있다. 어디에? 레고랜드 안에. 이 문장인데 이 레고랜드 안에 있다는 걸 내가 뭐 하고 싶은 거야? 강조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영어에서는 강조를 하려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선빵 때리는 거야. 선빵만큼 좋은 게 없어, 영어에서는. 그래서 선빵을 때리고자 얘를 어떻게 했어? 앞으로 가지고 나왔어. 어? 뒤에 있는 놈이 앞으로 튀어나왔네? 그러면요. 그치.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예요? 쿠데타예요. 꼬랑지에 있어야 되는 놈이 선두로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얘네들이 난리가 나죠. 아, 뭐야, 나도 앞으로 튀어나갈 거야. 난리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도 뭐야, 나도 앞으로, 앞으로 튀어나갈래 하면서 앞으로 튀어나오게 돼서 주어 동사의 자리가 어떻게 돼요? 바뀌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요거 잘 알아놓도록 하세요. 요런 과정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도치라고 하는데 나중에 문법에서 배우게 됩니다. 다음.
They were cute and perfectly made.
자, 그들은 당연히 귀엽잖아. cute하고 perfectly made 했어. 완벽하게 여기 계속 같이 걸려요. Were made, 만들어짐을 당했다.
Next to them, I felt like a giant.
Next to them, 그들 옆에 있을 때 우리 대명사가 누군지를 잘 파악해야 영어를 잘할 수 있다 했죠. 그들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Lego bricks죠. 레고 brick 옆에 서 있을 때 나는 feel like 뭐뭐처럼 느낀다. 거인처럼 느껴진다.
After that, we visited the Legoland Safari Park.
자, after that, 그 후에, 그럼 그 후에는 뭐야 그러면은 레고랜드, 레고 brick을 구경한 후에 우리는 방문했다. 레고랜드 사파리 월드 파크에.
As we walked across the grass in the sunshine, we saw wild animals made out of Lego bricks.
자, 뭐 하면서 as도 나왔네요. as 접속사로서 무슨 뜻이죠? 주어가 동사하면서 우리가 그 풀을 따라서 걸으면서 어디서? sunshine에서 우리는 볼 수 있었다. 야생동물을. 야생동물은 동물인데 어떤 야생동물이야? 레고의 조각들로, 레, 레고 벽돌들로 만들어진.
They looked real.
그들은 진짜처럼 보였다. 저 요것도 보도록 할게요. They looked. 그들은 동사 보였다. 그럼 여기 왠지 나도 모르게 really 할 것 같아요. 진짜로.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ooked 보였다. 형용사 자리예요. 아, 보어 자리예요. 보어 자리인데 보어 자리는 누구밖에 못와? 명사와 형용사밖에 못 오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진짜로 라고 해석이 되더라도 진짜로 라고 해석이 되더라도 really라고 안 하고 누구라고 써야 돼? real이라고 써줘야 됩니다. 알겠어요?
My mom took my picture next to a Lego lion. After that,
자, 내 엄마는 took my picture, 내 사진을 찍었다. Next to 옆에서, 레고 lion 옆에서.
we went on the rides.
자, 뭐래요? After that, 그 후에 우리는 타러 갔다. Rides 탈 것들을.
The best ride was the dragon ride.
최고의 ride 탈 것은 놀이기구는 Dragon Ride였습니다.
We stood in line for a long time.
우리는 섰었다. In line 뭐야? 줄 안에서 for a long time 긴 시간 동안을.
When we finally reached the front of the line, I was very excited.
자, 봤더니요. When we finally reached the front line. 우리가 그치 맨 앞줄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매우 excited 했다. 신이 났다. 신남을 당했다.
First, we rode through a castle made out of thousands of Lego pieces.
첫 번째로 we rode, 우리는 탔다. 자, 뭐를 통과하면서? Castle을 통과하면서. Castle은 castle인데 어떤 성이죠? Made 된, 만들어진. 뭘로부터? 수천 개의 레고 조각으로부터.
When we came out of the castle, the ride became a roller coaster.
대박이다. 이거 한번 타보고 싶다. When we came out of the castle, 우리가 성 바깥으로, out of 뭐뭐 밖으로야. 밖으로 나왔을 때 그 ride 탈 것은 되었다. 뭐가 되었어? 롤러코스터가 되었다.
It traveled so fast that my mom and I screamed.
자, 그것은 했다. So 너무 fast 했다. 빨랐다. 그래서 내 엄마와 나는 screamed 했다. 소리를 질렀다.
I will never forget my trip to Legoland. See you soon, Kelly.
자, 나는 will never forget. 절대 잊지 못할 것이야. 내 여행을, 레고랜드로의 여행을. See you soon, Kelly. 곧 만나자, Kelly 하고서 얘기를 하게 되네요. 우리 친구들 옆에 문제 푼 거 다시 한번 슬그머니 <laughs> 한번 내가 풀었던 게 맞나 확인하면서 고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